문제는 쓰레기를 재활용해야 되는 그런 삶의 안타까움을 갖고 있는 그 이야기를 이제 계속하면서 사실 이재명과 같은 사람을 우리가 대선 주자급으로 삼을 수밖에 없었다는 게 비극이거든요. 그거는 안희정 씨를 우리가 대선 주자급 인물로 생각했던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
그러니까요.
심지어는 대통령을 삼았던 박근혜나 이명박을 대통령으로 삼았던 그 비극을 우리는 계속 지금 겪고 있는 거예요. 이런 거를 국민들한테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우리의 존재 이유인 거예요.
생각에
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해가지고 대통령이 된 경우에는 대한민국 역사에 아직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재명 씨를 꼭 경기도지사로 만들어야 돼요.
이제 이재명을 지지하는 분들한테 엄청나게 욕을 먹었겠네요.
이번에는 또 다른 차례예요.
뭐예요?
왜냐면 이제 남의 편이 또 됐거든요, 박사님이.
그런 텅 빈 머리로 사고를 하면 안 돼요. 이재명이 국회의원으로 당선이 돼가지고 민주당에 들어가게 된다.
음,
어, 존재감이 확 생기겠죠.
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? 당권을 가지게 되면 그때부터는 인이처럼 대통령이 돼요.
아, 아. 그러니까 대중적이고 말초적이라 사이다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철학의 부재로 단순무식한 거 아니냐.
그렇죠. 철학이 부재하다라는 거를 어떻게 할까요?
바로바로 행동하셔서 그런 거예요.
아니에요.
본,
이재명 씨가 쓰는 단어들을 한번 봐요. 아주 거창한 단어들을 써요. 주권 재민, 공정 뭐 이러면서 아주 추상적인 단어를 써요. 아니면 아주 바닥의 단어를 쓰든가 극과 극의 단어들을 사용을 해요. 이것이 철학이 부정한 거예요.
근데,
본인도 쓰면서 공허하다는 걸 알 거예요.
음, 음.
그래서 이재명 씨의 말이 사람들한테 공감을 하려면 아주 혼란스럽고 아주 급격한 상황에 처해져 있어야 돼요.
음.
그런 측면에서 보면 인의의 통치 기간은 이재명 씨한테는 아주 안 좋은 통치 시대가 되는 거죠.
아.